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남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코나아이에 대해서 한번 볼 건데요. 자, 코나아이가 지금 어, 생각과는 다르게 이번 주 흐름이 상당히 미비하게 움직이고 있죠. 저번 주 주의 단계가 완벽하게 풀리면서 분명 많은 세력들이 활발하게 움직일 것 같았는데 생각보다 미비하게 움직이고 있다. 자, 그렇다 보니까 우리 주주님들 상당히 이 구간 불안하실 텐데, 자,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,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냅두면 올라요. 자, 그 이유는 뭐냐, 이 추석하고 뭐가 있죠? 이 차 민생 회복 쿠폰, 이 두 가지가 있기 때문이에요. 자, 제가 왜 그렇게 말씀드리냐면 우리가 소비 쿠폰에 대한 간단한 원리를 알고 있으면 돼요. 자, 이 소비 쿠폰은 결국에는 뭐죠? 정부에서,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는 거예요. 자, 그러려면 이 소비 쿠폰을 사용하려면 뭐가 필요해요? 거래소가 필요하죠. 근데 그 거래소가 어디죠? 지금? 코나아이예요. 이해되시죠? 여기까지. 자, 그러면 정부에서 이 코나아이한테 이제 이 차 민생 쿠폰, 이 차 민생 회복 쿠폰을 주려고 예를 들어서 한 이십 조만 만약에 먼저 현금을 주고 발행을 시켰다고 쳐봅시다. 근데 이 코나아이도 머리가 좋은 게 바로 발행을 안 시켜요. 이거를 한 달에서 두 달 정도는 뭐 서류 업무상 뭐 하면서 끌어요. 왜 그러냐? 자, 이 이십 조, 이 이십 조가 통장에만 있어도 월에 백억 이상은 들어온단 말이죠. 그래서 한두 달 정도 끌어요. 그쵸? 그럼 얘네는 이자로만 백억에서 이백억 정도를 가져갈 수 있게 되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니라는 거예요. 결국 이 이십 조를 나눠서 여러분들께 나눠드린 게 아니라 말 그대로 가상화폐죠. 일단 가상화폐, 보이지 않는 그런 금액으로 여러분들께 나눠주고 뭐한다? 우리가 쓸 때마다 정부에서 준 돈이 깎여 나간다. 그렇다는 건 반대로 우리가 이 민생회복 쿠폰을 사용하지 않으면 얘들은 계속 뭘 받고 있다? 이자를 받고 있다. 자, 그렇게 되면 기업에 뭐가 올라가죠? 매출이 올라가요. 왜냐? 계속 이자로 돈이 몇백억씩 들어오고 몇십억씩 들어오니까. 자, 그런데 문제는 이게 이 차 민생 쿠폰만 있는 게 아니에요. 어떤 것도 있죠? 지역화폐도 있다라는 거예요. 이미 화성시, 세종시, 성남, 남양주 다 보시, 어, 다 이 추석을 맞이해서 이 지역화폐마저도 지금 코나아이에서 관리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린 건 이 코나아이는 냅두면 자연스럽게 매출이 상승하고 실적적인 부분이 올라간다. 그럼 뭐가 되겠어요? 당연히 주가에도 반영이 되겠죠. 그러니까 제가 우리 주주님들 이 구간 걱정하지 말라고 한 거예요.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, 이 종목은. 자, 그렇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구간 더욱더 정확하게 대응을 해야 된다. 혼자서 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자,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주주님들이 코나아이를 어, 이 코나아이를 대응하실 때 혼자서 대응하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. 왜냐면 이 정보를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고 이런 내용을 아는 사람들이 많이 없어요. 그렇게 되면 뭐가 나오죠? 우리가 의도치 않게 주가가 흘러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. 자, 그래서 제가 이 코나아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어, 실수가 안 나오게끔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대응전략 레포트를 만들었어요. 여기는 뭐 시나리오나 재료 이런 거 제가 전부 다 정리를 해놨고, 여러분들이 반드시 이 레포트 자료 바로 확인한 다음에 대응을 이어나가셨으면 좋겠어요. 자, 그리고 제가 이 레포트 파일만 드린 것도 아니고, 자, 보시면, 자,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타점 잡고 대응할 수 있도록 타점 나올 때마다 이렇게 문자로도 보내드릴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제가 아까 정리한 그 대응전략 레포트랑 실시간으로 타점 받고 싶다 하신 분들, 자, 위에 번호로 코나라고 연락주세요. 자, 그럼 제가 제 영상 보고 연락주신 제 구독자님들로 판단도 가능하고 따로 저장 후에 매수랑 매도 타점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게요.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제가 수익 좀 맛보게 해드리겠습니다. 물론 제가 뭐 대가성 말하는 거 하나도 없고요. 그냥 제 채널에 구독하고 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는 거예요. 이건 어렵지 않죠. 자, 이 정도는 해줄 수 있죠. 자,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이 구간 제가 도와드릴 테니까 어, 놓치지 말고 우리 수익 내자라는 거예요. 특히 이 코나아이 같은 이 이재명 정부가 너무나 밀접하게 관련된 이런 종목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아시겠죠? 자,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면서 이 구간 꼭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 제가 여기까지 할 거고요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 거고, 제가 우리 주주님들을 위해서 조그마한 선물도 하나 준비를 해놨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열정 가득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. 첫 번째로 우리가 스스로 수익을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추세 매매 기법, 그리고 여러 가지 기술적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, 그리고 시초가 공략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많이들 궁금해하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직접적으로 검색식을 만들고 종목을 선정해서 실전 매매에서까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어떤 내용인지 한번 빠르게 설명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우리는 이 기술적인 분석을 할 때 단순하게 이런 캔들만 보고 분석하는 분들 정말 많으실 거예요. 자, 그런데 굉장히 중요하지만 단순하고 어려운 게 뭐죠? 이 추세, 그리고 지지와 저항이죠. 이 추세와 지지, 그리고 저항을 알고 그 이후의 디테일한 부분까지 들어간다라는 거예요. 그럼 일단 우리 주주님들께서는 기초적인 것부터 가야겠죠. 일단 추세란 뭘까요? 자, 추세는 일정 기간 동안 움직이는 방향성을 말하는 거예요. 그 추세 종류는 뭐가 있냐? 첫 번째로 상승 추세. 자, 주가가 지속적으로 상승하는 패턴. 그리고 하락 추세는 뭐냐? 주가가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패턴.
횡보 추세는 이제 주가가 큰 변동 없이 일정 범위 내에서 움직이는 패턴. 자, 그리고 여기에다 추가적으로 이제 뭐 수렴과 발산, 그리고 뭐 거기에 대한 변동성, 이런 부분까지 여러 가지 패턴들이 있는데, 자, 이런 부분들은 단순하게 머리로만 익힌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. 결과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경험이 쌓여서 실전에서 적용을 해야, 그래야만 수익으로 만들, 수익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내용들 전부 다 정리해 놓은 이 피피티 자료 여러분들께 전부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. 자, 그리고 제가 아까 검색기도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린다고 했죠. 자, 검색기가 뭐냐? 자, 보자면, 자, 우리가 결국 중요한 게 뭐예요? 아무리 많은 걸 알더라도 결국에는 이 수천 가지 종목 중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투자를 할 거냐, 그게 가장 중요하잖아요. 이 조건 검색기는 그 수많은 종목들 중 몇 종목을 선별할 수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우리는 그 선별해서 나온 그 종목들에 대해서 실전 매매에서 수익을 볼 수 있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저한테 시초가 어떻게 대응하냐 이런 거 많이들 물어보세요. 자, 그래서 그거 원하시는 분들 직접 이 조건 검색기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, 그리고 어떤 종목을 선정해서 매매를 진행해야 되는지 전부 다 알려드릴 겁니다. 자, 그래서 이 조건 검색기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추세에 대한 이제 피피티 자료, 기본 피피티 자료를 모두 받고 싶다 하신 분들은 어, 위에 연락처 하나 보이시죠? 이게 제 개인 연락처인데요. 이쪽으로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저한테 보내주세요. 그럼 제가 분석기와 이 추세에 대해서 정리된 이 피피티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. 자, 자, 받는 방법 어렵지 않죠? 저한테 그냥 선생이라고 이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어, 문자로 여러분들께 전부 다 보내드릴 거예요. 그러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돼요. 아시겠죠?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, 자, 그러니까 우리 주주님들도 이 한국 주식시장 어, 어렵다고 불평불만 하지 말고 같이 대응을 해보자라는 거예요. 절대로 수익을 못 내는 그런 시장 아니라는 거예요. 자, 결국 이 주식을 하는 거에 대해서 부정적인 사람들은 항상 움직이지 않고 멈춰 있는 사람들이 많아요. 하지만 우리는 움직여야죠. 수익을 내려면 발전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그걸 제가 도와드릴게요. 그러니까 위에 번호로 편하게 이 선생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자, 우리 구독자분들 확인 후에 이제 이, 이 분석기와 추세에 대한 피피티 자료 모두 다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 끄시기 전에 다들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. 그럼 감사합니다.